안녕하십니까. 언제나 늘 감사드리는 헤데라 코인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 코인대학교입니다. 지금 일단 여기 찍고 빠진 이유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모든 유튜버 중에서 유일하게 좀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이때였죠. 예, 18일 영상이었는데 이게 진짜 제가 썸네일이라던가 제목 어그로 아니고 진짜 초대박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찍고 빠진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 상승에 대해서 조정이 이렇게 나왔듯이 지금 이것처럼 이제 똑같이 나올 수 똑같이 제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조정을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근데 다만 이제 털리면 안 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매도하고 매도하고 이제 매수한다던가 그런 전략으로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지금 그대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후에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제가 뭐 알트코인 불장, 지금 불장이잖아요. 저는 알트코인 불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왜 그런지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죠. 이게 9월 거 자료였는데 알트코인 시즌이 눈앞에 두고 있으며, 그래서 진짜 눈앞이었죠. 그래서 이게 9월 거였거든요. 9월 24일 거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게 그대로 증명이 됐잖아요. 알트코인 지금 불장이란 말이에요. 3년 만에 찾아온 불장인데 제가 뭐 아까 앞에서 그렇게 말씀드렸다고 해서 뭐 끝이다, 이거 절대 아니에요. 이제 시작인 거고 그냥 단지 어느 정도 좀 눌러줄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거치면서 간다. 2021년도에도 그랬고 이때 있잖아요. 이때 같은 경우에도 보시게 되면은 누르면서 갔단 말이에요. 이렇게 누르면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그게 그냥 단지 나오고 있을 뿐이지 당황할 필요 없단 말이에요. 자, 그래가지고 헤데라가 어떤 관점으로 보시면 되냐면은요, 이 아래 꼬리 말아 올린 거 있죠. 이 가격대가 지금 보시게 되면은 164.3원인데 어느 정도 만약에 이후에 이런 가격대가 다시 오게 된다라고 하면 thank you예요. 분할 매수 관점이거든요. 네, 요런 관점으로 좀 분할 매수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제가 토카막 네트워크 어느 정도 좀 눌러줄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그래서 얘네 보시면은 기준점이 되는 이 장대 양봉 여기를 이탈을 안 했단 말이에요. 그러고 나서 이제 이렇게 하락에 대한 기술적 반등이 나오기 마련이거든요. 최소 기술적 반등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제가 단기적이건 뭐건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매수 타점 이게 증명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헤데라가 여기부터 해가지고 저는 매수 관점으로 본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아직 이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볼 거고, 만약에 이제 변수가 발생이 된다고 하더라도 제가 여기서 이제 뭐 오늘의 단타코인이라던가 거기서 이제 뭐 좀 헤데라를 드린다거나, 제가 18일 날 이제 헤데라를 드렸었잖아요. 그래서 뭐 이때처럼 제가 드릴 수 있게 되겠죠. 변수가 발생이 된다고 하면은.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좀 더 지켜볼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거 2021년도 그건데, 2021년도 평균 단가인데, 저는 2021년도에 알트코인들이 어떤 방식으로 순환하는지를 지켜봤어요. 그러면서 이제 어느 정도 아, 이렇게 흘러갔으면은 2024년도에 어떤 방식으로 순환이 되겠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도지 먼저 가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도지 먼저 간 다음에 리플하고 솔라나 둘 중에 하나 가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리플이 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알트코인 이제 그 사이에서 뭐 A팀, B팀, C팀 순환해가지고 이제 비유하면은 그런 식으로 제가 갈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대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런 것들 캐치해가지고 단타코인들 이런 식으로 드리고 있어요. 아카시 네트워크 19일날 드렸고 20일날 이제 웨이브 드렸고, 그래서 웨이브 이제 윗꼬리 좀 달렸고요. 윗꼬리 달릴 걸로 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카시 네트워크 어제 드렸고요. 아카시 네트워크도 제가 빠질 거라고 그랬고, 그래서 매도 나갔고요. 다시 밑에서 노릴 거예요. 그래서 뭐 텔레그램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영상에서도 계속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어떤 방식으로 순환 중인지 좀 잘 쫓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텔레그램을 무료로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소문만 좀 널리 났으면 좋겠습니다. 실버 버튼 받고 싶은 목적에 텔레그램 방 운영 무료로 하고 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 텔레그램 방 순차적으로 제가 입장을 도와드릴 거고, 거기서 이제 제가 이런 그 알트코인 현재 어떤 방식으로 순환이 되고 있는지를 가장 정확하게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단타코인들 맨날 맨날 좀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이러한 것들 참여 가능하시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근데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아, 나는 좀 텔레그램 참여가 어렵다, 아니면 단타 말고 좀 다른 걸 원한다 하시는 분들 저는 어느 정도 있으실 거라고 봐요. 소수라고 보긴 하지만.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분들 위해서 준비를 한 게 하나 있는데요. 자, 근데 나는 이제 이런 그 단타가 어렵다. 그 지금 알트코인 순환 도는 거는 알겠는데 그거 따라가기가 어렵다. 그 직장인이라던가 자영업자여서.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거는 일희일비 할 필요 없이 좀 푸근하게 묻어갈 수 있는 그런 코인 있잖아요. 예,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그런 10배짜리라던가 50배짜리라던가 이런 코인들. 그래서 이 코인 같은 경우 지금 제가 예시를 이렇게 해서 가져왔는데요. 얘가 모멘텀이 심지어 솔라나하고 리플보다 좋아요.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사항이죠. 그래서 지금 얘가 솔라나 U자형 상승, 솔라나 U자형 상승이 10배 나왔거든요. 솔라나 U자형 상승이 전혀 나오질 않는 모습이에요. 이번 상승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좀 뭐 여기 부분까지라던가 올라갔는데, 예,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요 상승만 하더라도 8배란 말이에요. 심지어 이제 여기 U자형 상승에다가 그 이더리움이 U자형 상승 나오고 거기서 2배 더 갔거든요. 그럼 얘가 어느 정도 16배에서 예, 많게는 이제 20배 이런 식으로 이제 심지어 단기간에 수익 가능하단 말이에요. 이번에 솔라나 U자형 상승이 1년도 안 돼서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이 상승률을 많이 드시고 싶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시가총액 적은 걸로 해서 먹어야, 그래야 이제 이렇게 상승률 많이 얻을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다만 시가총액이 이게 적은 것들은 그런 단점이 있어요. 매수를 분할로 해야 돼요. 매수를 분할로. 왜 그러냐면은 한 번에 매수세가 확 몰리게 되면은 그 시가총액이 너무 적다 보니까 들어오는 자금 유입이 상대적으로 적잖아요. 아무래도 그 과정 속에서 큰 손들이 눈치를 챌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코인 어떤 방식으로 분할 매수를 해야 되고, 그다음에 이 코인에 대해서 모멘텀이 제가 왜 세다라고 하는지 그런 것들 제가 말씀을 드릴 거니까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크라운이었습니다.